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서울대학교의 19학번으로 국사학과에 입학하게 되는 김세헌이라고 합니다. 중학교 때부터 역사를 계속 꾸준히 공부해왔고 또 그걸에 관한 활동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러한 진정성이 이 세계 대학교 교수님들의 눈에 비쳐가지고 합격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자신의 전공 적합성을 면접관에게 말하는 면접보다는 그 지어진 제시문을 파악해서 그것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고 또 이 내용물을 이해함을 대답하는 것이 요즘에 면접의 추세인 것 같은데, 이러한 면접을 준비할 때 제시문의 내용을 보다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이 생각코딩 기술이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글을 읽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제가 논문을 쓰는 데 있어서도 읽어야 할 글이 상당히 많고 그에 따른 시간적인 제약 또한 늘어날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런 데 있어서 이 생각코딩 기술을 이용하여 이 글을 보다 압축적으로 더 많이 읽을 수 있다면 저는 보다 더 나은 학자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